어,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중형 에스유브이의 이십이 년 기아 쏘렌토 최전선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된 중형 SUV 이십, 이십, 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 기아 쏘렌토, 기아 쏘렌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쏘렌토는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중형 에스유브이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는 차량입니다. 그림에 따라 gloss black 또는 이리디다라이트와 더 넓고 자신감 넘치는 그릴로 새롭게 다듬어졌으며 trim에 따라 gloss black 또는 새틴 크롬 마감이 적용됩니다. 날렵하고 미래적인 나이트 signature는 에스유브이의 얼굴을 극적으로 감싸며 정교한 mesh 디테일과 새로운 기아 엠블럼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범퍼 디자인도 변경되어 더합니다. 범퍼 디자인도 변경. 하위 trim 인치 크기의 새로운 알로이 휠이 trim별로 다채롭게 적용되며 상위 trim에서는 블랙아웃된 pillar와 roof rail이 추가되어 스포티하고 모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roofline은 쿠페 스타일을 살짝 가미하면서도 뒷좌석 headroom은 유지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후면부는 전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수직형 다드 후면부는 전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수직형 리라. 중앙에는 면에서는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되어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선택이 킵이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되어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엔진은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사 기통으로 약 백구십일 마력을 발휘하며 일상 주행에 적합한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보다 강력한 성능은 캐는 제네티 지점은 마력과 약 삼십오 마일 약 삼십오 선도 주행 정기 주행거리를 제공하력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백이십칠 마력과 약 삼십오 마일 약 오십육 수배 정기 주행거리를 정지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전 trim에서 전륜구동이 기본예, 서전륜구동이 기본이며 서전륜구동이 기본이며 사륜구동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디자인한 자랑함. 실내 고급 소재가 된 스위치류 등으로 전반적인 감성 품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실내 조명, 고급 소재, 새롭게 설계된 스위치류 등으로 전반적인 감성 품질이 향상되었으며 센터 콘솔도 실용성을 높이기 위해 재설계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dual zone 자동 에어컨, 통풍 및 열선 시트 등 편의 사양도 충실하게 갖췄습니다. 충실하게 갖췄습니다. 열존에는 captain chair 옵션이 제공되어 더년 단거리 콘 좌석은 평평하게 접을 수 있어 최대 칠십오 점 오이 피트 약 이십일 점 오이 번 된 삼십팔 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Smart power lift gate와 원격 시트 폴딩 기능 등도 있어 짐을 싣고 내릴 때 편리함을 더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에서도 기아는 더욱 진화된, 더욱 진화된 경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기본 안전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향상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에이치디가 추가되어 반자율 차선 변경 및 보다 정교한 adaptive cruise 기능이 가능해졌습니다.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스마트 주차 보조, 디지털 룸미러. 부겸 뮤처 쏘렌토는 트림별로 엘엑스, 엘에스오, 에스엑스오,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엑스프로로 나뉘며 오프로드 성능을 강화한 X라인과 엑스프로 트림은 차고가 높고 전용 오프로드 타이어와 torque vectoring, 오이디 시스템, 오프로드 전용, 오프로드 전용 주행 모드를 탑재합니다. 도시 주행은 물론 비포장 도로 탐험까지 모두 카 powertrain 별로 우수한 수치. 마피레터 기본 엔진은 복합 약 이십 년 버켐나 스마트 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십칠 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도심에서 전기차처럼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선택지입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시동, 실내 온도 사전 조절, 차량 위치 추적 등의 connectivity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박은 악스소 기아 쏘렌토의 예상 시작가는 약 삼십삼 천 달러이며 풀옵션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또는 X 프레스티지 또는 약 오십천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동급 대비 우수한 사양과 기술, 디자인을 감안하면 가격 대비 가치가 매우 뛰어납니다. 주요 경쟁 모델로는 토요타 하이랜더, 혼다 모델로는 토요타 하이랜더, 혼다 파일럿, 첨단 기술인과 다양한 그리고 안전하고 똑한 기술과 스마트한 실내, 강력하고 효율적인 엔진 라인업, 그리고 안전하고 똑똑한 기술까지 어떤 운전자든 만족시킬 수 있는 만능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의 익스테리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이십 이십 이십이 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만나요. 안전운전.